예.
혹시 진짜 범죄를 막기 위해서 이런 법이 좀 생겼으면 좋겠다 하시는 거 있습니까?
혹시 좀 있습니까?
그 제가 엔번방 사건을 보면서 어, 사람들이 조금 더 주목했으면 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그 공익근무요원 강 씨의 범행이거든요.
음.
그게 본인의 선생님이었던 분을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스토킹하고 협박하고 급기야는 이제 그 선생님의 딸에 대한 어떤 살해 이런 거를 또 조주빈과 논의한 피해를 입으신 선생님께서 국민청원을 직접 올리신 게 있어요. 스토킹이라는 게 얼마나 사람의 인생을 파괴하고 그 주변의 가족들까지 숨 쉴 수 없게 만드는지 그 청원 내용에 굉장히 잘 나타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러니까 저는 앞으로 연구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스토킹이 나중에 뭐 데이트 폭력이라든지 성범죄라든지 살인과 같은 강력 범죄의 어떤 그 전조 지표가 될 수 있다. 그래서 그런 연구를 좀 해보고 싶어요.
스토킹도 여전히 구애 행위 정도로밖에 취급하지 않아서 이거야말로 살인의 예비죄로 처벌해야 하면 여자들의 죽음의 삼분의 일 정도가 목숨을 건질 수도 있는 문제인데 그런 부분이 앞으로 좀 더 신경을 써야 될 이제 내용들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죠. 음.
한 사람을 교묘하게 괴롭히는 이런 괴롭힘 범죄들, 그런 범죄들은 피해자를 비난할 수가 있어요. 네가 좀 잘하지. 어떻게 대응했길래 그런 일들이 벌어져. 이런 인식을 아직도 갖고 있기 때문에요. 우리 사회가 그냥 당사자들 간의 문제를 치부해버리는 그런 관념을 빨리 저는 없애야 되고 거기에 대한 법률들이 좀 더 구체적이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범죄자들이 그렇게까지 가혹한, 잔혹한 행동을 할 수 있었던 거는 자기들이 잡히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거든요.
네네.
그래서 범죄자를 잡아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세우고 사람들한테 봐라, 너희들은 반드시 잡힌다, 이런 걸 보여주는 게 정말 중요하고, 근데 더 중요한 건 이 사람들이 어떤 처벌을 받느냐까지 이렇게 많은 피해자들의 삶을 파괴한 이 사람이 그에 합당한 처벌을 받아야만, 그래야만 더 이상 이런 범죄가 발생을 하지
음. 그래요. 그거 중요하죠. 예. 음, 맞습니다. 받아야죠. 예.
그렇죠.
않거든요.
예, 맞습니다.
그래서 예.